이제 오늘 복음 말씀 마태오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이 말씀 한번 이렇게 어, 조용히 마음을 모아서 한번 들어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저 군중이 가엾구나. 벌써 사흘 동안이나 내 곁에 머물렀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말이다. 길에서 쓰러질 줄도 모르니 그들을 굶겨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광야에서 이렇게 많은 군중을 배불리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하시자 그들이 일곱 개가 있고 물고기도 조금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상식적으로 아마 빵이 얼마나 있는지, 그 군중들에게 먹을 만큼의 양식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고 이 질문을 제자들에게 던졌을까? 이 물음은 어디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인가? 한번 우리가 머물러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어떤 저들을 배불리 먹일 어떤 빵의 개수에 초점을 두고 던지는 질문이었던가? 아니면 가까운 제자들에게 던지신 이 물음이니만큼 어떤 부분에서는 이런 묵상 해볼 수 있겠죠. 나의 이름으로 너희들 자신을 빵으로 내어놓을 수 있겠느냐. 그리고 나와 함께 머물면서 말씀의 진리 안에 늘 우리가 머물렀었는데 너희들이 지니고 있는 그 믿음의 진리를 저들에게 온전히 내어놓을 수 있겠느냐라는 이런 그 폭넓은 의미로서도 이 물음을 던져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너희들이라고 하는 것은 복수잖아요. 그럼 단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됩니까? 너는 빵이 몇 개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나한테, 나한테 던지는 거예요. 너는 빵이 몇 개나 있느냐.
아니, 우리 가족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 힘든 사건과 상황 속에서 힘들어합니다. 주님 정말 저희에게 좀 도와주십시오. 근데 저는 정말 경제적 여건이라든가 모든 면에 있어서 너무나 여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께 말할 수 있겠죠. 그때 예수님이 너에게 빵은 몇 개나 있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 너는 나처럼 나와 함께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겠느냐? 너를 내어놓을 수는 없겠느냐? 이런 직접적인 물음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거라고요. 우리는 항상 나도 모르게 어떤 의존적인 상황, 상황을 끌어들여서 내 문제를 이렇게 들여다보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물음을 던지고 있는 그 깊은 뜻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런 부분들. 음. 근데 오늘 이사야서의 그 말씀을 보면요, 일독서 이사야서 이십오 장 칠 절 중에 말씀에 보면은 그분께서는 이 산 위에서 모든 겨레들에게 씌워진 너울과 모든 민족들에게 덮인 덮개를 없애시리라. 이게 바로 빵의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고자 하시는 어떤 깊은 내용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들에게 배불리 먹인다는 것이 뭔가? 그들이 원하는 바에 대해서 넉넉하게 채워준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바로 이거죠. 모든 겨레들에게 씌워진 너울과 모든 민족들에게 덮인 덮개를 없애시리라. 모든 민족들에게 덮인 덮개, 나에게 덮인 덮개는 뭘까요? 나에게 덮인, 덮인 덮개, 이것을 없애주시리라. 예. 빵은 바로 생명의 진리를 또 함축하고 있잖아요. 담고 있죠. 그리고 또 이사야서 이십오 장 팔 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어요. 그분께서는 죽음을 영원히 없애버리시리라. 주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얼굴에서 눈물을 닦아내시고 당신 백성의 수치를 온 세상에서 치워주시리라.
바로 그분께서는 죽음을 영원히 없애버리시리라. 이 죽음, 이 죽음은 우리가 이런 부분의 죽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살아있으면서도 말씀의 진리와 등 돌리고 있을 때, 에고의 감각에 너무나 내가 많은 에너지를 쏟아 부어놓고 있을 때, 에고의 감각에만, 그때는 살아있으면서도 내적으로는 죽어있는 상태잖아요. 이미 어떤 생명의 숨을 못 느끼고 있는 것이죠. 생명의 진리를 못 느끼고 있는 것이죠. 죽음을 영원히 없애버리시리라. 바로 거기서 또 우리는 그 죽음을 이해해야 돼요. 어. 내가 하느님의 그 말씀의 진리에 대해서 등 돌리고 있는 그런 모든 마음의 상태, 무디어진 그런 어떤 내면의 상태, 이런 것들도 하나의 죽음을 우리가 담고 있는 것이죠. 음, 그 죽음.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처럼 예수님께 그 수많은 많은 군중들에게 배불리 먹이셨다. 그들이 원하는 것만큼 실컷 먹이셨다라고 하는 이 반은 무엇을 함축하고 있는 것인 건가? 그래서 표현했듯이 우리는 에고의 감각만을 너무 중요시 여기면서 살아간다. 그래서 그 에고의 감각을 항상 우리는 더 발전시키려고 하고 더 누리려고 하는 방향으로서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있는다라고 한다 그러면, 진정한 본성으로서의 나는 어떤 덮개에 덮여 있는가에 대한 그 상태를 한번 주님의 말씀으로 직시해야 된다. 들여다보아야 된다라는 것. 무엇이 나를 눈멀게 하는, 하고 있는 것인 건가? 무엇이 나로 하여금 못 듣게 하고 있는 그것은 어디에 있는 건가? 무엇이 나로 하여금 절름발이게 하고 누워있게 하고 게으름에 빠지게 하는 그 뿌리는 어디에 있는 것인 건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이들을 치유해 주셨는데 결국은 죽음을 영원히 없애버리시는 그 참된 진리는 어디 있는 것이냐. 이게 여기서 모든 이에게 빵을 먹이신 기적의 의미가 여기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자들을 흔들어 깨우는 그런 부분들. 제가 오늘 또 우리 어르신들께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이 몸은, 몸은, 이 몸뚱아리는 세상에 속합니까? 속하지 않습니까? 예. 예? 몸은 세상에 속하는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가? 우리는 그렇죠. 어, 세상을 굉장히 탓을 많이 해요. 아, 요즘 세상은 왜 이렇게 돌아가나? 탓하죠. 그리고 세상이 뭔가 안정되어 있었을 때 나도 뭔가 이렇게 안정감을 느끼게 되잖아요. 몸도 세상과 똑같아요. 세상에 속해 있어요. 내 몸뚱아리라고 특별한 거 아니다. 그러니까는 세상이 전쟁 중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뭔가 두라, 불안하고 두렵잖아요. 마찬가지로 몸에 대한, 몸으로 인해서 오는 불안이 우리는 너무나 커요. 미래에 내 몸은 어떻게 될 것인가, 내 건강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거. 이 몸, 몸. 몸을 우리 깊이 들여다봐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몸과 세상은 함께 가요. 함께 가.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느냐, 성경에서는 몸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성전입니다. 아버지 하느님의 성전이다. 그리스도의 거처다라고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은 바로 하느님이 내신 하느님의 나라라고 우리에게 일깨워 주셔요. 우리는 왜 이 믿음에 대해서 큰 확신을 갖지 못하는가? 왜 이 몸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분의 거처이다라는 믿음을 가졌을 때는 몸으로부터 오는 어떤 불안이란 두려움은 우리가 떨궈낼 수 있는 것이잖아요. 죽음을 영원히 없애는 그 진리는 어디 있는 것인 건가? 예수님께서 몸소 스스로를 빵으로 내어주셨잖아요. 빵을 통해서 빵처럼 당신을 내어주신 것을 제자들에게 저녁 만찬에서 드러내 보이시잖아요. 선포하시는 거고, 우리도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 한다 그러면은 먼저 나 안에 빵을 들여다봐야 돼요. 내 안에 빵, 나 안에 믿음, 내 믿음을 내려놓을 때 함께하는 우리 가족이 변화될 수 있고요, 배불릴 수가 있고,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가 넘치는 주님 은총 안에 머물 수 있는 그 진리의 길은 어디 있는 것인 건가? 이거 나를 내어놓아야 된다. 이 진리를 우리에게 빵을 통해서 크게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잠시 묵상합시다.